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오늘은 국민다육이 특집입니다. 온국민의 사랑을 하는 <laughs> 국민다육이. 빨간 비닐포트는 국민다육이 정가가 2,600원입니다. 현금하실 때 3포트 5,500원, 카드 하실 때 추가로 10% 더 받아서 5,500원입니다. 현금은 5,000원, 카드는 5,500원, 이음카드 사용 가능하시고요. 추가로 더 구매하실 때는 개당 1,800원이고요. 현금하실 때는 2,000원입니다. 러우가 오이구 그새 또 많이 나가네. 러우가 색감도 예쁘고 얼굴이 크게 나와서 많이 나갔습니다. 얘는 미국 프리린제, 요와도 옛날 다육이긴 한데 좀 귀하고요. 통통하고 약간 둥글스러운 입장을 갖고 있어서 인기쟁입니다. 요 밑에 한두 개씩 남아있는 아이들도 좋은 아이들 많습니다. 요거 그린로즈 아직 남아있고요. 얘는 샹그릴라 페리도트처럼 예쁘지만 색감과 가격이 저렴한 아이, 샹그릴라고요. 여기가 룬데리 같고, 얘는 핑키입니다. 핑키. 이름표가 어디 갔냐. 핑키. 빨간 비닐포트는 모두 다 가격은 동일합니다. 2,600원에 할인가 3포트 5,000원, 무작위로 섞어서 3포트 5,000원입니다. 레티지아 3개 구매하셔도 되고, 하나하나씩 해서 3개 구매하셔도 5,000원에 현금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루비틴트 이것도 3포트 5,000원인데요. 합식하면 예쁘기도 하고 또 여유가 없으면 하나밖에 구매를 못 하시죠. 자리가 차고 넘친다고 하신 분들은 뭐 조그만 콩보 사이즈에다가 하나씩 식재해서 또 다양하게 키우시는 것도 좋으실 듯 합니다. 요거는 호빗이고요. 호빗 오즈모, 약간 입장이 모양새가 좀 틀립니다. 호빗이 입장이 좀 야리야리하게 나오고 오즈목은 좀 도통합니다. 미니 꽃기린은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이거 꽃 보실 수가 있는 선인장가입니다. 봄에는 또 꽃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 아이도 구매해서 키워보시고요. 백운무 꽃대에 나와서 지금만 구매하실 수가 있는 시즌입니다. 이거 몇 개 없어요. 지금 5포트 정도 남아있는데요. 제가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날이 좀 한가해서 미리 찍습니다. 백운무 요거 보라색 꽃 피면 예쁜 아이고, 목질화 돼가고 있기 때문에 목둥이 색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큐빅은 입장이 좀 특이해서 예뻐요. 얘도 보라빛으로 물들어가는 찐 핑크 보라, 네, 색감이 예쁜 아이고요. 얘는 뭐야? 아모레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레 파티. 이것도 다져지면 예쁜 아이인데, 이거는 이제 그 모주에서 커팅해서 꽂아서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통통하고 널쩍합니다. 널쩍해요.
널찍하다고 하나? 근데 좀 작아져요. 통통해지면서. 별의 눈물 백화는 요 백화예요. 약간 아이보리빛 나는 백화, 연핑크. 꽃이 예쁜 아이고요. 꽃이 좀 크게 피죠. 지금 꽃 보실 수가 있는 시즌입니다. 티타놉시스, 얘도 종자 좋은 아이입니다. 이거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예요. 조이스 툴루크 금도 시세가 제법 나가는 아이인데요. 다육이 금으로 들어왔습니다. 금. 이제 금에도 도전해 보시고요. 흑도이도 색감이 라인이 예쁘죠. 묵은 아이 라인 나오고, 천대정성 철화는 요거 하나 엮인 거고, 철화가 뭐 다 나갔나? 여기도 철화 엮였네요. 철화가 한 개씩은 엮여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철화가 먼저 빠지다 보니까, 이것도 철화네요. 다 쌩얼과 철화가 하나씩 한두 개씩 붙어 있어서 아주 멋지게 키우실 것 같습니다. 홍포도가 진짜 크기가 좋게 잘 들었어요. 크기도 크고 층수도 좋고 단단합니다. 라울은 네, 수량이 많이 나갔네요. 라울이 꽃이 좀 큽니다. 그래서 라울은 꽃대 번식이 안 되기 때문에 꽃은 이제 따주시는 게 좋아요. 꽃 때문에 얼굴이 좀 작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울은 지금 꽃이 막 한 송이 한 얼굴 하나에 꽃이 막 두세 개씩 달리다 보니까 제가 라울을 계속 따주고 있는데 <laughs> 하루만 지나면 또 나옵니다. 라울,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하나만 식재하지 마시고 세 포트 5,000원에 합식하면 예쁩니다. 브라질리언은 이거 계절금으로 한 5, 6개월 정도 핑크, 핫핑크 색감 보시는 건데요. 예, 꽃이 더 예쁩니다. 색감도 예쁘지만 꽃이 크게 펴서 찐 보라, 자주색, 자두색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소성론. 신디는 이제 수량 요 정도입니다. 신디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초창기에는 큰 게 많이 들어와서 많이 갖고 계셔서 국민이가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데, 신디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 아이 득템해서 키워보시고요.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입니다. 홍미인 민가, 이 아이도 나중에는 동글동글하게 잎장이 나옵니다. 성자는 이제 알로에처럼 멋진 모양을 갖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합식할 때 많이 쓰는 아이들이고, 원종 복랑금 색감이 예쁜 아이. 이제 봄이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아마 많이 올라올 겁니다. 마디바 프리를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아주 꼬실꼬실 벌써부터 프리는 나오고 있는데, 요 아이도 자라면 더 크게 자라면 아마 멋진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디바 얘는 그 자려전입니다. 자려전. 얘가 금종자, 모주가 금종자에서 커팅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금기가 있습니다. 금기. 다들 금 좋아하시죠? 조한 다니엘 또 라인이 예쁜 아이요. 이 라인이 더 진해지면서 굵어지는데 약간 젤리화 되면서 아주 예쁜 아이, 고급스러운 아이입니다. 파랑새는 얼굴이 큰 아이, 좀 단단한 거예요. 이 아이도 아주 분도 뽀얗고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뭐 데코라 금입니다. 얘는 보라색으로 물들어가는 아이고요. 미니 수주성 요 아이도 이제 탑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그 요 안에 그 무늬가 그 연한 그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묵으면 요 아이도 참 예쁘더라고요. 묵으니까 예쁩니다. 예, 블루엘프. 예, 키가 커서 좋은데 이것도 합식하면 아마 3개만 합식해도 풍성하게 군생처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소인재 금종자 금입니다. 소인재 금. 금이 한번 군생이기 때문에 자라면서 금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또 키워보세요. 소인재 금 초록이가 많고 또 가격이 저렴하니까 지금부터 잘 키워놓으면 여름 잘 납니다. 애연금도 수영이 목질화돼서 예쁜 아이인데요. 금도 잘 들어갔고 초록이도 많아서 생명력 강합니다. 또 핑크색으로 물까지 들어가면 아주 환상적으로 예쁘고요. 마디바가 두 판이나 깔려있네요. 이거는 군생도 있고 쌍두도 있고 다양합니다. 더 두루두루 키워보시고요. 언성은 이 라인이 빨갛게 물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별 모양인데 이것도 탑돌입니다. 뭐 자연스럽게 가지치기도 되긴 하는데 한 번씩 이발해 주시면 더 풍성하게 보실 것 같고, 라울금, 전동금이 요즘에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 노란색 꽃이 피고 있는데 솜털도 보송하지만 이 전동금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것도 시세 제법 나가니까 구매해서 키워보시고요. 오리온이 요거 하여간 이 오리온은 정규 방송에 올라가지도 않고 지금 꽂아놓는데 많이 나갔습니다. 이게 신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렸어야 되는데 그냥 주인장이 자리가 비었다고 이렇게 다 꽂아놨습니다. 그래서 오리온 많이 들고 가셨어요. 얘는 청옥입니다. 그러니까 그 월요일하고 금요일날 신상이 들어오긴 하는데 그 전에라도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 목요일 요럴 때 자리가 너무 많이 비면 저 꼭대기에서 미리 공수한 아이들 또 진열해서 판매도 하니까요. 뭐 물건 아닌 날 들어오면 물건 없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계속 많이 있습니다. 제가 도매를 같이 하다 보니까 물량을 좋은 아이들은 뭐 2박스, 3박스, 어떨 때는 뭐 5박스씩 막 들고 와서 막 쟁여놓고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건 많이 들어오면 아주 놀랍니다. 저거 언제 다 팔아 하는데, 또 좋은 아이들이 농장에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미리 공수해 놓지 않으면 또 금방 빠집니다. 이거 치설송인데요. 지금 좀 핫핑크색으로 핑크 치설송 돼가고 있습니다. 이거 계절금이라 한 5, 6개월 정도 색감 보실 수가 있어요. 색감이 화사해서 인기가 좋았고, 홍등은 이제 이 꼬지에서 나와서 아직 아가입니다. 요거 커가요. 얼굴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더 크게 키울 수 있어요. 봄에는 생육기기 때문에 엄청 잘 큽니다. 얘가 이 꼬지 한 아이가 이 모주가 이파리가 이렇게 넓은 거예요. 이렇게 큰 거를 꽂아야지 얼굴이 크게 자랍니다. 대부분 가장에서는 이런 입장 띄어갖고 하나씩 꽂으시잖아요. 얼굴이 나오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거를 꽂아야지 군생도 나오기도 하고 얼굴이 또 크게도 좋습니다. 헤라, 이 아이도 라인이 예쁜 아이죠. 헤라는 색감이 예뻐요. 라인도 예쁘지만 이렇게 햇볕에다 비춰보면 약간 그 뭐라고 할까, 약간 형광색이 나와요. 이 아이도 형광 핑크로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헤라. 벤바디스는 이제 수량이 많이 나갔습니다. 얼굴이 좀 아담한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이렇게 큰 아이도 아직도 남아있네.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언제 또 이게 한번 꽂히신 분들이 막 5개 10개씩 막 들고 가시고, 어떤 분은 한 박스도 들고 가십니다. 그래서 합식한다고 한 박스 들고 가시면 한순간에 수량이 싹 빠지기도 합니다. 이게 취향이에요. 좋아하시는 것들은 계속 또 키우시기 때문에. 얘는 골드코인, 이거 나중에 노릿노릿하게 예쁘게 나온다고 합니다. 골드코인 꼭 득템하세요. 시세가 10,000원짜리라고 합니다. 수량 많이 없어요. 오셔서 득템하시고요. 얘는 어쩌다가 흙을 뒤집었었냐. 큰일 났네. 털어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에어브로워 정품 매장에 5,000원짜리 판매합니다. 요거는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브론즈금입니다. 이것도 합식하면 예쁜데요. 얘도 찐핑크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늘어지는 수형입니다. 세포트 5,000원. 아이스크림도 많이 나갔어요. 분감도 있지만 환엽 스타일이 통통해지면 진짜 예뻐요. 얘는 원종 벽어연 늘어지는 수형인데 이 벽어연이 진짜 풍성하게 잘 들었어요. 꽃도 예쁘니까 이것도 한번 거리분에다가 식재해 보세요. 늘어지는 아이들은 롱분에 식재하면 너무 많이 길어지면 또 감당이 안 돼서 그 거리분이 좀 좋습니다. 거리분에다가 아이들 걸어서 키워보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얘는 TM입니다. TM. TM도 예쁘게 잘 들어왔고 예쁘죠. 이 아이도 그 TM이 그 농장마다 약간 나오는 얼굴이 조금 틀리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말간 이 아이도 자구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슈퍼 종자 될 것 같습니다. 말간. 얘는 시크릿인데요. 시크릿이 물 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이거 약간 핑크빛이 나오는 분감과 핑크빛이 아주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입니다. 시크릿 옛날 다육이 군생으로 나왔고요. 레드베리는 방울방울 예쁜 아이. 이것도 수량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더 갖고 왔어야 되는데 하고 후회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수량이 많이 없어요. 있을 때 구매해보세요. 레드베리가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 아이입니다. 농장에서 오래 키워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또 이 아이도 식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포트 5,000원. 온슬로우 요 군생도 있습니다. 온슬로우 묵으면 진짜 예쁘죠. 약간 살구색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온슬로우도 무탈해서 무난하게 크는 아이기 때문에 또 군생도 키워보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유엔의 진주, 저 뭐야, 하트 딜라이트 남아있습니다. 요 라인도 자세히 보시면 좋은 아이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오셔서 득템해보세요. 유엔의 진주도 합식하면 예쁘고, 모난데스도 옛날 다육이라 잘 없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다 젖었어요. 매장에 오면 아이들이 농장에서 먹은 물을 싹 뺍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주 동글동글하게 야물딱지게 이제 다 젖이고 있기 때문에 구매해서 또 키워보시고요. 당선, 요게 선거철 때 인기쟁이라고 합니다. 당선. 얘는 폴리린제아나, 요는 레몬 로즈금, 세상에 국민이로 나왔습니다. 파우더 퍼프금이 이게 왜 5,000원이야? <laughs> 이거 잘못 들어간 거예요. 파우더 퍼프 금, 레드 파우더입니다. 레드 파우더. 아무데나 막 이름표 꽂아 놓으시면 안 됩니다. 56호. 제자리를 모르겠으면 저희다 주시면 저희가 또 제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이름표는 제자리에 꽂아 주셔야 돼요. 이거 들고 오시면 다음 분이 이름을 몰라서 구매할 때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름표는 꽂아주시고, 집시, 군생, 얘는 핑크 베라금, 오투샤. 집시는 저 안쪽에 많이 있습니다. 집시가 언제 이렇게 많이 나갔냐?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마케베니아 금 묵으면 도톰해지고 잎장 짧아지는 환엽 스타일. 우각금, 요 아이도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입니다. 얘는 선인장가입니다. 근데 가시가 따갑지 않아서 요것도 키워보세요. 예쁜 모습, 모양, 색감 보실 수가 있어요. 얘도 색감 예쁘죠? 금이라 확실히 예쁩니다. 보초금, 하워시아 종자. 이렇게 쭈글쭈글한 아이들은 화장실에다가 저면관수하시면 하루 이틀 정도 저면관수하면 이렇게 통통해집니다. 얘네들이 뿌리 내리는 과정에서 이렇게 마르는 게 보이긴 하는데요. 언제 날 잡아서 저면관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수금, 얘는 자옥루입니다. 자옥루 그린 옥선인데요. 어이구, 지금 아가를 품고 있네. 아가. 지금 생육기라 조금씩 아이들이 물 줄 때마다 크는 것 같아요. 농장에서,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 물을, 예, 기천금입니다.
계속 주고 있어요. 물 이렇게 왜 이렇게 물을 주냐고 <laughs> 하시는데 물을 줘야지 애들이 큽니다. <laughs> 굶겨 죽일 수는 없기 때문에 생육기 때는 물 줬다고 아이들 무르는 거는 거의 잘 없는데요. 혹시 농장에서 들어올 때는 물을 아이들이 저면관수에서 물을 주기 때문에 너무 축축한 흙들은 말렸다가 식재하세요. 불안하시면 하루 이틀 정도 반그늘에다 말렸다가 아이들 식재하면 또 지금은 뿌리 활짝 잘 될 때기 때문에 뿌리 없다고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로네반스 군생으로 나온 아이 세포트 5,000원이고요. 하이볼테이지 얘도 약간 돌기가 있고 입장이 특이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얘는 크리스마스 블리렌즈 하나 녹기란. <gasps> 세상에 녹기란이 꽃 피고 있네. 얘들이 봄인지 아나 보네. 녹기란이 꽃이 은근히 오래가요. 이게 묵으면 이게 맑은 노란색으로 되면서 동글동글해지면서 귀여운 아이니까 녹기란입니다. 누브라. 네, 누브라는 이쪽은 이제 금종자도 이편이와 이렇게 색감 있는 아이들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창종류니까 구매해 보시고요. 아도데스 이것도 좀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아도데스 풍성하게 잘 들어왔는데 세포트 합식하면 예쁩니다. 펜지, 나나꾸미니, 엘콘철아, 로신다, 매직잼 골드. 얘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까망 시리즈, 유리전, 베이비핑거는 이 정도 남아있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핑크, 약간 인디안 핑크로 예쁜 아이. 이건 수련입니다. 수련, 옛날 다육이, 에그리논, 핑크루비, 프리린제. 얘는 부용은 두 포트 남아있고요. 센세이션. 요거 색감 참 예쁘죠. 얘 볼 때마다 아마빌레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약간 각이 나와서 뾰족한데 센세이션 이것도 수량 얼마 없습니다. 올리버도 많이 나갔고요. 브레이브, 얘가 당선입니다. 요 밑에 계단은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돼요. 다육이 보다가 <laughs> 계단은 못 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얘는 터치미, 얼굴이 작아서 예쁘고 파란색. 곳곳에 많이 나눠져서 진열되어 있습니다. 또 못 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 못 보면 이쪽에서 또 보기 때문에 두루두루 보시라고 여기저기 꽂혀 있습니다. 얘는 그 십자성근, 물듬이 예쁘죠. 이렇게 왜 이렇게 말랐니 얘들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마르고 얘는 괜찮고, 말랑말랑할 때 지금 보이시죠? 말랑말랑할 때 물 주셔야 됩니다. 레드콘, 레드콘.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clears throat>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얘도 약간 보랏빛, 핑크빛 보라색으로 물들어가는 애이기 때문에 나중에 하나 잎장이 짧아지면서, 모든 다육이들이 다 그래요. 묵을수록 잎장이 짧아지면서 도톰해집니다. 그래서 예쁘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블루 서프라이즈도 목도 약간 올라와서 예쁜 모습 보십니다. 그리고 프리렌제, 살구미임금, 살구미임금?
살구민금이 적심군생은 다 나갔네. 있었는데 언제 나간 거야? 네, 살구민금 매두로 나온 아이. 이 아이도 적심하면 군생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적심 시기니까 많이도 한번 해보세요. 도전도 해보시고. 옥연, 공동자 금, 흑장미, 흑장미, 뭐 세력이 좋단 말이야. 보초금, 애성, 애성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애성이 아주 불타고 있습니다. 세포트 5,000원이고요. 말간, 환엽 스타일, 핑크팁스, 은월, 블루 서프라이즈. 얘는 리틀잼, 메비나고 얘가 그 스파이시인데요. 스파이시 같아. 아, 샤이닝 펄, 샤이닝 펄입니다. 피멍 들어가는 스타일. 메비나, 브라질리언, 엘레강스 옛날, 조그만 아이들, 옛날 닭이에요. 지금 국민이 한 요 정도 남아있는데요. 요거 이제 통통해졌습니다. 물 몇 번 줬더니 물 반응도 하고 통통해져서 예쁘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스틸철라고요. 얘는 히아리나입니다. 히아리나. 얘가 히아리나예요. 지금 라인이 이상하게 들어가네. 얘는 샤를로즈. <clears throat> 샤를로즈? 히아리나인데 샤를로즈고요. 나나코미니 큐비, 엘콘 철화, 헤라, 홍등. 홍등이 입구지에서 쌍두도 있습니다. 쌍두도 몇 개 있으니까 또 군생 만들어서 키워보시고요. 프리즘, 자문용, 이 아이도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입니다. 인디언 곤봉, 마블금, 블루 엘프, TM, 모노금, 적기성입니다. 적기성. 요 밑에 스티로폼 박스도 계속 채워놓고 있습니다. 자리가 비면 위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진열하고 남은 아이들 또 요 밑에다가 꽂아 놓으니까요. 저 좋은 아이들 또 조금 더 묵은 아이, 이쪽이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옵니다. 그래서 색감이 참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얘가 비안트인데, 비안트가 남아있었네. 멀로도 남아있고요. 네, 저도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아이들이 어디에 뭐가 있나 보고 있습니다. 얘는 박하장 국민이로 나온 아이도 이게 남아있고요. 얘가 샤이닝 펄입니다. 야로스도 있고, 그 다음에 발솔종자도 있습니다. 빨리 가자. 적기성. 얘는 원종 모닝나이트, 얘는 호주 캡틴에이, 이거 수량 남아있네요. 이거 안 나가면 제가 식재합니다. 3개 모아서. <laughs> 윌리엄 바이솔, 윌리엄 바이솔, 화냐 브레이브. 아이들이 이제 저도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보다가 아이들이 색감이 예쁘거나 얼굴이 예뻐지면 그래서 합식합니다. 여기는 거의 달구는 용도 같아요. 여기서 예쁘게 달가져서 모양새가 나오면 제가 그 다음에 예쁜 분에다가 식재를 합니다. 그래서 오실 때마다 얼굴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할 거예요. 예뻐지기도 하고 더 커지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아이들 득템하실 수가 있는 오프라인 1등 매장입니다. 모모카금 운둘라타인데요. 이거 색감 진짜 예뻐요. 요 아이들이 지금 많이 꽂혀져 있어서 예쁜지 모르는데요. 요 아이들 화분에 들어가면 엄청 예쁩니다. 요 운둘라타, 요 옛날 다육인데 운둘라타가 두 가지예요. 분 나오는 아이가 있고 요 아이가 있습니다. 얘도 약간 프릴이 있어서 꼬실거려서 예쁘고 아주 하늘하늘한데 단단해요. 레드 이글도 남아있고, 이거는 블랙스완이라고 그 에오니움 속입니다. 요것도 아마 꼬집기 가을 정도 지금 하셔도 되고 가을에 꼬집기나 적심하시면 군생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아이는 트윈베리인데요. 요즘 안 들어오고 있어요. 트윈베리도 좀 도톰해서 생명력 진짜 강해요. 요것도 좀 달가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핑크빛 살구색으로 물들어갑니다. 요거 안 나가면 또 제가 식재해서 군생처럼 키웁니다. 다크노브라, 에게리아. 얘는 에그리논인가? 에그리논인가? 뭐야, 나나오쿰. 얘는 뭐 나나오쿰이냐 에그리논이냐 희한하게 생겼네. 물어봐야 되겠다. 뭐지? 샴페인. 얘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지금? 세상에 이거 뭐야 지금? 요게 그 뭐지? 머니메이커 금인데요. 얘들 슈퍼종자로 들어가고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큰 거 좋아하신 분들은 들고 가시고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안 들고 가셔서 조금 남아 있습니다. 다솔도 예쁜 수형이고요. 윌리엄 발솔, 와, 색감 더 예쁘다. 세상에 윌리엄 발솔 너무 예쁘다. 자보금 남아 있습니다. 얘는 미니마고 운둘라타가 많이 남았네. 운둘라타. 요 거리대 나가면 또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거리대 나가서 또 달가보세요. 나름 예쁩니다. 엘드법사, 샴페인 얼굴이 큽니다. 그 다음에 라일락이 또 남아있고 피치스 앤크림도 무건아이입니다. 무건아이. 아이고 어찌 이렇게 단단해졌냐. 와, 예쁘다. 이것도 합식하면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초심, 진주희, 옛날 다육이, 페어리퀸. 이 아이는 티피? 이거 티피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오리온입니다. 오리온. 티피가 이게 아닌데. 이름이 이상하게 들어갔네. 덕양갈매기. 샤릴로즈가 여기 많네. 샤릴로즈 빨갛게 물 들어가는 아이. 이거 종자 좋은 아이입니다. 천녀도 돌기 있는 아이고요. 천녀가 노란색 꽃 피고 있어요. 당선이랑 천녀랑 꽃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돌기가 여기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지금 6포트 남았습니다. 황금사 남아있고요. 앙팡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12지검, 벤바디스, 나나우쿠미니 요거 합식하면 예쁩니다. 자구 달아도 합식하면 또 예뻐요, 아이들이. 얘는 블랙킹 금입니다. 옷 시세 나가는 아이고, 이 아이는 에케문스톤 예전에 비쌌는데 이제는 국민입구로 나갔고, 에케문스톤, 크리스마스, 예, 모노금입니다. 모노금이 언제 여기 있었어? 세상에, 모노금이 여기 있었네. 여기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히아리나 남아있고, 이거 리틀뷰티 색감 예쁜 아이예요. 얘 그린로즈. 그린로즈가 이름만 그린이지, 요 콩기린입니다. 콩기린 선인장. 나중에 빨갛게 물들어가면 그린로즈 진짜 예뻐요. 얘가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요거 세력 엄청 좋아요. 크게 키우는 거 좋아하신 분들은 득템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와, 지금 문을 열어놨습니다. 요 밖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이들 통풍 때문에 문 열어놓은 거기 때문에 밖에 나가시면 안 되고, 말간 얘는 핑크 샤이닝, 홍포도. 이쪽에 색감이 더 예쁘네. 이게 전에 들어온 아이들이라 색이 예뻐요. 라우렌시스, 정난, 옥연도 있고요. 이런 핑크팁스도 있고, 바람이 시원하네. <laughs> 흑장미. 이제는 바람이 시원할 때가 됐습니다. 네, 레드 길바, 레드 길바 철화, 핑크 샴페인, 누다, 원종 자라고사, 후레쉬 까만 시리즈, 벽어연, 청페페, 녹타, 자만도, 원종, 아니야, 벽어연 금, 크리스마스 캐롤, 수도 남아있네. 수가 남아있었어, 여기? 수도 있고요. 얘는 비스코사 백금, 이것도 남아있습니다. 요 밑에도 베라긴스, 러블리 로즈도 있고요. 여기 TP입니다. TP. 드디어 찾았네. TP. TP도 자구 좀 내줍니다. 지아와 오늘 국민다육이 시청 감사드리고요. 뭐야, 여기 라울 또 있었네. 라울이 여기 더 있습니다. 이거 합식해보세요. 합식하면 또 풍성합니다. 3개 5,000원이니까요. CC밍도 예쁘고, 이쪽 라인은 제가 못 찍어서 요즘에 예쁜 아이 많아요. 여기 멜리오다스도 예쁘고, 그 라조야 작은 사이즈 1,400원, 라탐, 세엽 러우도 남아있습니다. 핑크 플로이드 이거 색감 예쁜 아이 1,400원, 샘나, TM, 미네르바, 엔젤스 핑거, 호주 캡틴 A, 화이트 그린이, 홈치아철아, 블루 미니마, 이 아이는 파이브스타, 집시금, 사탕금, 이 아이는 핑크 플로이드, 원디, 국민이는 3포트 5,000원 현금 가격이고요. 2,000원짜리는 1,400원입니다. 요요도 가격 다운돼서 예쁘게 많이 들어왔으니까요. 오셔서 다육 쇼핑하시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